안녕하세요. 알트키 재테크의 알트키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는 한국 부자들이 어떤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케이비금융 그리고 하나금융연구소에서 매년 부자 보고서라는 것을 정기적으로 발간을 하고 있어요. 아마도 부자들이 생각하는 공통적인 패턴이라든지 그들의 니즈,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제공하는 금융 서비스에 녹여내고자 분석을 하는 걸로 판단이 되는데요. 하나금융연구소에서 올해 사월 말 기준으로 해서 보고서가 나온 게 있어요. 이게 비교적 최근자이니까 이걸 기준으로 영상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은행에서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이 뭘까요? 보고서 처음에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부자라고 함은 금융, 금융자산을 십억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어, 뜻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물론 하나은행을 이용하는 고객 중에서겠죠. 모수가 한정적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부자들의 공통적인 패턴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는 뭐 충분하겠죠. 다시 돌아와서 금융자산이라고 하면 그러면은 어떤 거를 정확하게 가리키는 건가, 이거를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네이버에 가보시면은 정확하게 그 정의가 나와 있는데요. 금융자산이라고 함은 주식과 채권, 그리고 예금, 신탁 등을 가리킨다 라고 되어 있어요. 좀 더 쉽게 얘기하면은 금융회사들이 자기들이 만든 그 무형의 자산들을 통칭해서 금융자산이라고 보면 쉬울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부동산 자산 같은 경우에는 금융자산에 포함이 될까요? 네, 포함 안 되겠죠. 그 자체로 실물로 존재하기 때문에 부동산은 실물자산이라고 하는 걸 거고요. 그리고 금도 이 실물자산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 내가 주식이랑 그리고 뭐 펀드 뭐 이런 것들이 다 합쳐서, 아, 예금까지 합쳐서요. 다 합쳐서 십억 이상 있다 라고 하면은 어, 은행, 은행이 이제 부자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런데 부동산을 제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저도 물론 이 기준에 해당이 안 되고요. 부자의 정의에 대해서는 뭐 이 정도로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부자들이 어떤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을까요? 어, 보고서에서 언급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뇌리에 샥 하고 스치시는 그 자산이 맞습니다. 부동산이 어, 작년 말 기준으로 어, 전체 자산의 과반수가 넘어요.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하면은 사십구 퍼센트의 금융자산 내에서는 어떤 자산들이 어, 비중이 높을까요? 예금이 가장 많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차지하고 있는 게 펀드와 신탁 같은, 어, 간접투자자산, 그리고 그 다음 순위가 주식이에요. 물론 주식 같은 경우에는 올해 워낙 투자가 성행했기 때문에, 어, 내년 발간되는 보고서에서는 주식의 비중이 조금 높아질 수는 있겠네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 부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부자가 됐는가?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가장 궁금했는데요. 어, 보고서에서 이거에 대해서 또 다뤄주고 있어요. 우리가 얼핏 생각할 수 있듯이 뭐 부자는 다들 금수저 아니야? 라고 생각이 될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결과도 그렇게 나오면은 너무 슬프잖아요. 뭐 상속, 증여로 부자가 된, 어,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다면은 굉장히 슬플 수가 있겠는데, 다행히 이 보고서에서는 이십오 퍼센트만 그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많은 숫자는 아닌 거로 생-, 저는 판단이 되는데요. 예, 일 위는 그렇기 때문에 상속 증여가 해당이 안 되고요. 일 위는 그렇다면 어딜까요? 어딜까요? 무엇일까요? 사업소득이 삼십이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 다음이 상속증여가 이 위, 그리고 삼 위가 약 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근로소득, 그 다음 순위가 부동산 투자, 어, 그리고 금융자산 투자, 이런 순서대로 비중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근로소득도, 어, 비중이 높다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저도 처음에 조금 의아했었는데 생각해보면 초고소득을 올리고 있는 뭐 전문직이라든지 아니면은 대기업 임원분들도, 어, 이 모수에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그분들이 여기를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우리가 주목해서 볼 거는 이 투자 자산 중에서는 부동산 투자가 금융자산 투자, 즉 주식이나 뭐 펀드 투자 같은 거에 대비해서 부자로 만들어준, 어, 비중이 높다고 나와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사실 우리 주변에서도 주식 투자하거나 아니면은 펀드 투자해서 부자가 됐대 라고 얘기를 하는 것보다 이 사람 부동산 투자해서 부자 됐대 라는 얘기를 훨씬 더 많이 듣잖아요. 사실 그거랑 이 결과랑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부동산이 왜 이렇게 상대적으로 확률이 높은 걸까? 시장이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좋았다 나빴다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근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근본적으로는 저는 레버리지 차이라고 생각해요. 어, 부동산 대출 같은 경우에 요즘에야 규제로 인해서 많이, 어, 막혔다고 하지만 불과 삼 년 전까지만 해도 경기도 아파트를 예로 들면은 일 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주택담보 대출 받으면은 담보 시세의 칠십 퍼센트가 대출이 가능했고요. 그리고 이 금융권은 팔십 퍼센트 이상도 가능했어요. 그 말은 내가 만약 삼억짜리 아파트를 매수를 한다고 하면은 세금이나 중개보수, 등기 비용을 뭐 제외한 순수한 금액이 육천만 원밖에 안 들어갔다는 말이에요. 반대로 대출로 인한 비용은 어떨까요?
그때 당시가 지금보다 대출금리가 조금 높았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보수적으로 봐도 어, 연 삼 점 오에서 사 퍼센트 금리면은 어, 대출을 무리 없이 받을 수가 있었어요. 만약에 삼억에 팔십 퍼센트를 대출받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삼억에 팔십 퍼센트는 얼마죠? 이억 사천만 원이죠. 이억 사천에 연 삼 점 오에서 사 퍼센트면은 어, 약 구백오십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 되네요. 물론 큰 돈이죠. 큰 돈인데 그동안의 자산 가격의 상승분을 고려하면은 이건 정말 새 발의 피였던 거예요. 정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역사적 저금리 환경이 이렇게 투자하기 좋은 환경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정-, 그 정도 수준이었던 거죠. 본론으로 돌아와서 만약에 삼억에 팔십 퍼센트 대출을 일으켜서 내가 매수를 한다고 하면은 내 투자 원금 기준으로는 네 배의 레버리지를 사용을 한 거예요. 제가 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지만 만약에 주택담보대출을 받지 않고 전세를 끼고 매수를 한다고 하면은 레버리지 비율은 더 높아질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만약에 삼억짜리 주택을 매수하는데, 어, 전세를 이억 칠천에 맞췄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들어간 돈은 삼천만 원이죠. 삼천만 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열 배의 레버리지가, 어, 효과가 발생을 한 거예요. 게다가 실질적으로는 이때 대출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대출 비용이 안 나가잖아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레버리지 효과는 더 크게 발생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이런 레버리지 비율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사실 아파트 투자가 굉장히 위험한 투자로 여겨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아파트 투자를 그렇게 위험하게 보나요? 그렇지 않죠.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필요로 하는 자산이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어, 시장에 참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주택 가격에 대해서, 가격 하방 안정성에 대해서 모두가 신뢰를 공유하고 있어요. 그 말이 뭐냐면은 만약에 주택 가격이 떨어졌다 라고 하면은 나 그냥 들어가서 살지 뭐 라는 마인드가 베이스가 일단 깔려 있고요. 그리고 실제 자산 가격이 하락해서 내가 매도를 하려고 하더라도 만약에 입지가 나쁘지 않은 곳이라고 가정했을 때 충분히 매수 수요가 있을 수 있다라는 신뢰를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같은 주택들이 굉장히 좋은 담보물로서 인-, 인식이 되고 있는 거죠. 은행들에서도 그걸 인정해주고 있는 것이고요. 말씀드렸듯이 열 배 레버리지 효과가 있는 부동산 자산을 내가 매입을 했는데 그 부동산 자산이 가격이 좀 올랐다. 그렇게 되면은 내 투자 원금 기준으로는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뻥튀기가 될 수 있는 거고, 뭐 굉장히 운 좋게도 긍정적인 시장 환경이랑 겹쳐졌다 라고 하면은 정말 생각보다 많은 돈을 버는 분들이 나오는 거예요. 부동산 투자로 인해서. 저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가 다른 금융자산 투자 대비해서 더 높은 확률로 부자를 만들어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어, 부자 보고서를 통해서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들이 어떤 것이 있나, 그리고 부자들은 어떻게 부자가 되었나 라는 것에 대해 한번 알아봤고, 마지막에는 레버리지에 대해서도 살짝 얘기를 했어요. 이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부분만 언급을 했지만 굉장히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한번 쭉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레버리지 관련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음, 기회가 되면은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트키였습니다.